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는 주코입니다. 자, 현재 페이코인 차트가 상당히 기괴한 모습인데, 자, 페이코인은 일월 육일 닥사에 의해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었으며 이월 육일 유의 연장을 거쳐 지난 삼월 삼십일일 페이코인의 상장 폐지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자, 업비트 기준 상장 폐지 시기는 사월 십사일 오후 세 시이며 출금은 오월 십사일까지입니다. 자, 오늘 관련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현물 종목뿐만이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페이코인의 유의 지정부터 연장, 그리고 상장 폐지까지 온 이유는 실명계좌 확보 때문입니다. 자, 닥사는 다날과 페이프로토콜 서비스의 이용을 위해선 페이코인의 매수, 매도가 반드시 따라야 한다는 점 때문에 기존 거래소와 동일한 법규를 들이밀며 실명계좌를 확보하라고 지시를 하였고 유의 종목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자, 하지만 삼월 삼십일일까지도 페이코인의 실명계좌 확보는 실패하였고, 이와 더불어 페이프로토콜 측에서 국내 서비스는 뒷전으로 두고 해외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점까지 고려하여 상장 폐지를 결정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페이코인처럼 유의 지정이 되고 상장 폐지가 결정된 코인들을 살펴보면 상당히 등락폭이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유의 지정 공지가 처음으로 공개된 일월 육일 삼십이 퍼센트 폭락, 유의 연장 공지가 공개된 이월 육일은 삼백칠십사 퍼센트 폭등, 그리고 상장 폐지 공지가 게시된 삼월 삼십일일에는 육십 퍼센트 폭락까지. 자, 개인 투자자들이 대응하고 따라가기엔 상당히 힘든 움직임을 많이 보여줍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페이코인에 대한 문의를 주고 계신데, 페이코인 상폐빔 언제 나오는지, 구십 퍼센트 손실 중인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상폐빔을 노리고 진입했는데 물리신 분들까지 굉장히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자, 시장 또한 상장 폐지 이슈와 더불어 세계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악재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혼자 대응하려고 하시다가 더 큰 피해를 입으실 수 있는데, 관련 정보나 대응 누구보다 빠르게 입수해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